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맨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은 갈리오, 탑 갈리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이어딱으로 들어주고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무비 좋은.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갈.
굳어지는.
가자. 이거 진짜 소리였냐고? 가자!
야, 그렇다면 아, 맞다.
이거 내 목소리. 카밀이군. 높은 확률로 top 카밀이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얘 원래 미드 가네. 나 미드 가도 됨? 미드 가도 됨? 미드 가도 됨? 응, 감사. 뭐야 이거. 얘는 왜 이쪽으로 와? 재밌겠다 얘랑 놀면은. 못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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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그래서 도망가야지. 세 대 맞으면 손해야. 두 대까지만 맞아.
네.
좋아, 강해. 아파. 아파 이 자식아. 팀은 4kill 2death. 나쁘지 않고요. 오케이. 왜 죽었네? 잔인한 녀석들 고맙다. <laughs> 무빙 위주로 가죠. 그 이제 갈리오의 장점, 애매하게 못 건들 것 같으면은 그냥 궁 써가지고 어시 먹으면 됨. 나도 어시 먹을 수 있는데 이제 들어가도 됨. 나 가고 있어. 잘했지? 아, 내가 가고 싶지 않아! <laughs> 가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사망. 너무 슬프도다. 어? 헤카림 혼자 5kill이네. 헤카림이 혼자 킬 먹어도 우리 딱 20분까지만 고통받고 그 후에 하는 거 없거든요? 그니까 상대가 정복자였으면 얘기가 다른데 저거 포식자여서. <gasps> 딜 봐라. 안돼 안돼. 아, 아파. 쟤도 아프겠지만. 아, 야, 살려줘! 가능합니까?
네.
근데 미드 되게 재미없다. 나 top 가도 돼? 아트록스도 미드 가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쟤 되게 약해. 약한데 내가 그냥 따기가 애매해서 그래. 나도 감. 잠깐만 기다려봐.
자연스럽게 내가 top 가면 되는 거야? 나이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탑 갈리오 해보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W 선마하자. 이제 제가 이제 들어오는 애라서 좀 편할 거야. 내가 들어오는 애한테 되게 좋거든. 존나 아프네. 비벼졌네 완벽하게 게임이. 그냥 미드 갈게 내가. 얘 top이 구린 이유를 알았어. 궁 쓸모가 없다. 그냥 미드가 제일 낫겠다. 그냥 내가 로밍을 가주는 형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로밍 위주로 가죠. 곧 다이브 쳐야겠다. 궁 썼다 쟤. 안녕. 오케이. 잘했죠? 이번에는? 이제 모렐로 딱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벨트는 일단 필수네. 일단 아무튼 봇을 많이 가야 되는 이유가 봇에 AP가 많아. 그 외에는 다 극 AD야. 오케이. 어? 어! 좋고. 되게 잘했어. 야야야. 닦고. 응. <laughs> 한 입만! 아유, 아쉽다. 엇갈린 운명. 확실히 뚜벅이 애들 잡는 거는 아직 괜찮네. 여기 있을라나? 아, 안다. 슬프다. <laughs> 죽었어. 루시안 불쌍해. W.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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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laughs> 나쁜 새끼. 이제 궁 기다렸다가 애들 뇌절하는 거에 궁 써주자. 아싸, 어시 다행히 먹었고. 너 왜 나한테 어시 안 주려고 빨리 잡냐? 이게 벨트를 가야 하는 이유지. 이제 너희들 들어가고 싶을 때 언제든지 들어가. 아싸, 어시 개꿀. <laughs> 아, 어시 너무 맛있고. 오기만 해봐, 이씨. 아, 이거지. 애들 뇌절하는 거 바로 죽이는 거. 한 입만! 나이스. 얘들아 좀 살살 해봐. 나 아직 안 했단 말이야. 아니, 갈리오. 이제 갈리오 개사기야. 이제 조금 있으면은 갈리오 조금 있으면 개사기 된다. 영혼의 한타 한번 하자. 좋아. 이렇게 쿨감 위주로 가주시면 돼요. 쿨감 위주로 가주면은 W도 되게 빨리 쓰고 E도 빨리 쓰고, 아주 좋죠.
다 죽었네? 얘도 죽었네? <laughs> 그래, 죽을 거면은 헤카림한테 죽는다. 이거 좋습니다. 헤카림은 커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진짜 정복자 아니면 의미가 없긴 해요. 또. 안돼, 죽지마. 아야야야. 올 좋아. 나 이제 궁 조금 있으면 돌아. 30초나 밖에 안 남았어. 30초나 남은 건가? 이제 Q로 poking이나 해야지. 나 Q 되게 세. 근데 Q가 안 맞아. Q는 되게 센데. 아, 쟤 궁 썼다. 박아. <laughs> 위치가 다 눈에 보여. 눈에 보이잖아. <laughs> 불쌍하다. 오지마! 오케이. 자, 이제 메자이 갈게요. 이런 식으로 갈리오는 이제 계속 팀원들 옆에서 WE만 잘 걸어주면은 1인분 해요. 다만 뭐 갈리오 병신됐다라는 말도 있는데 사실 그거는 난 완전히는 부정 못, 아니 완전히는 긍정을 못하는 게, 얘가 솔랭에서 모르겠다. 아이, 병신 실드를 쳐보려고 했는데 뭐 잘 모르겠다. <laughs> W풀 안 돼요. W풀 안 되는 게 좀 크긴 해. 크긴 한데 의외로 이게 봐봐, 이동 속도가 빨라가지고 완전히 개 별로 같진 않아. 완전히 생각한 것보다는 괜찮다. 근데 우리 모두 다 같이 있어. 야! 오지마. 나이스! <laughs> 오지마! 오지 말란 말이야, 이씨. 아, 못 오죠? 이렇게 하면은? 맞네, 안 맞았다. 오케이, 어? 평타. 평타. Q, 평타. 점멸 썼어. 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쿨감 위주로 가지고 의외로 또 W가 빨라졌어요. 빨라져가지고 괜찮고 패시브도 괜찮은데 다만 W풀이 안 되는 거는 너무 치명적이긴 하다. 다만 쓸만은 하고 이제 사람들이 인식 때문에 절대 안 하는 거지 또 장인분들은 하는 분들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승률도 나와. 개똥 쓰레기는 아니고 그냥 노잼 됐다 이 정도? 딱 그냥 대회용으로 했을 때 팀랭에선 쓸 수 있을 것 같아.
쏘잖아. 존나 힘들긴 해도 이제 full W 써야 돼. full W. 널 믿었는데! 딜량 보면 알겠지. 딜량은 제가 1등일 겁니다. 비록 KD에는 양학이 불가능한 거지만. 자, 딜량 보자. 제가 1등이죠? 안 봐도 뻔합니다.